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dodo tube 구독자님들 활기찬 하루 시작하셨나요? 올해 자동차 시장의 화두는 단연코 전동화 모델의 보급화일 텐데요. 물론 전동화 자동차가 보급화되기 위해 풀어야 할 숙제도 산재해 있습니다. 일, 이 년 안에는 당연히 어려울 것이고 길게는 오 년, 십 년을 내다보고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현대자동차 그룹이 애플과 전기차 개발 협력을 할지 모른다라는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한때 현대자동차의 주식이 급등하는 등 기대감이 상당히 오르기 시작했었습니다. 물론 두 회사에 아직 공식적 입장을 내놓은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혁신의 아이콘 애플과 현대자동차 그룹이 시너지를 낸다면 현대로서도 좋은 기회임에는 틀림없었을 텐데요. 그런데 어제 갑자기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애플과 협력한 전기차를 기아자동차에서 맡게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번 주식시장에서 기아차의 주식이 급등하는 일까지 벌어졌는데요. 특히 이번에 기아자동차는 새로운 로고와 슬로건을 내세웠던 게 우연은 아니었을까요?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애플과 기아자동차가 협력한 전기차가 나온다면 기아차로서는 전 세계적으로도 본인들의 위상을 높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물론 그에 따르는 기술력과 차량의 품질 확보에도 지금보다 더 심혈을 기울여야 하겠지만요. 이런 가운데 기아자동차의 또 하나의 호재 소식이 들렸는데요. 기아차의 K 시리즈, 즉 케이 쓰리, 케이 파이브, 케이 세븐, 케이 나인의 세단 시리즈이죠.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삼 년 연속 연간 최대 판매량을 갱신했다는 소식입니다. 사상 처음 K 시리즈로만 십육만 대의 판매고를 넘어선 것인데요. K 시리즈는 출시 이후 이제까지 백사십사만 대라는 수치로 기아자동차의 주력 라인업으로서의 위상을 다져왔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면에는 어두운 면도 존재를 했었죠. 바로 작년 연간 최대 판매량 중 팔 할은 케이 파이브의 역할이 가장 크지 않았나 싶기도 한 부분인데요. 사실 작년 케이 파이브를 제외하고는 케이 쓰리, 케이 세븐, 케이 나인의 판매량 수치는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한 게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케이 파이브 혼자 전년 대비 두 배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고군분투한 결과이기에 조금은 불안한 성장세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하지만 K 시리즈 외에도 디자인의 기아라는 호칭을 얻으며 작년에 카니발 풀체인지, 쏘렌토 풀체인지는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이제는 현대차 그룹 내의 서재라는 서러움을 말끔하게 씻어내는 분위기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뉴 기아로 변신을 선언한 기아자동차가 올해 출시를 앞둔 차량들은 어떤 차종들이 있고 출시 시점은 어떻게 예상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올해 뉴 기아의 포문을 열 신차는 케이 세븐 풀체인지, 아니 이제 케이 에잇으로 이야기해야 할 것 같은데요. 빠르면 이월 사전 계약을 시작으로 삼월 출시 시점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뉴 기아의 신차 중 가장 먼저 새 엠블럼을 달고 나올 차량이기에 더욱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 케이 세븐은 국미 대표 세단 더 뉴 그랜저와의 승부는 항상 아쉬움을 남겼던 게 사실인데요. 상품성이나 디자인이 그랜저를 앞설 때에도 그랜저라는 네임밸류를 넘기에는 항상 역부족이었던 게 사실입니다. 요새는 많이 바뀌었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너 무슨 차량 타냐라고 물어볼 때 그랜저라고 하는 것과 케이 세븐이라고 하는 것에는 차이가 느껴졌던 것은 아무래도 그랜저라는 네임밸류가 가져다주는 후광 효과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하지만 이번 케이 세븐 풀체인지에서는 케이 에잇으로 명칭 변경까지 감행하며 이미 그랜저와는 차원이 다른 고급감으로 무장을 했다라는 카더라가 들리며 완전히 다른 상위급 차량으로 변모를 꾀하고 있습니다. 물론 급을 올려 차량 가격을 올리려는 꼼수가 아니냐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아직 정식 공개된 것은 아니지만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 예상되는 그랜저 풀체인지의 코드명이 유엔 세븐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랜저 역시 대형 세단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냐라는 일각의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케이 에잇이 준대형에서 대형으로 미리 시장에서 테스트되고 이를 바탕으로 주력인 그랜저의 대형화를 꿈꾼다라는 해석이죠. 아직 코드명이 확정된 것은 아니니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확실한 건 이번 케이 에잇을 통해 그랜저에는 없는 사륜 적용 소식도 들리고 있어 확실히 다른 체급으로 나오는 것은 분명한 듯 합니다. 물론 케이 에잇의 사륜은 삼 점 오 가솔린 트림만 적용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다음 주자는 유월 정도 선보일 준중형 에스유브이의 최강자 스포티지 풀체인지인데요. 이미 경쟁 차종인 투싼 풀체인지는 작년에 선보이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사실 작년에 같이 출시되어 선의의 경쟁을 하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스포티지 풀체인지의 출시가 계속 미뤄지면서 올 상반기의 끝자락인 유월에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으로서는 투싼 풀체인지의 인기를 좀 더 혼자 지속을 하고 스포티지 풀체인지의 새 엠블럼을 달 수 있는 시기로 선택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번 스포티지 풀체인지에서는 short body와 long body 모델로 나누어 출시되는데 long body에는 칠 인승 소식도 나오고 있긴 합니다. 물론 투싼 풀체인지 역시 처음에 칠 인승 얘기가 있었지만 결국 준중형 에스유브이의 급을 뛰어넘지 못하고 칠 인승은 없었기에 과연 스포티지 풀체인지에서 칠 인승이 나올지도 지켜봐야 하겠네요. 현재까지 스포티지 풀체인지의 예상도만 봤을 때는 파격적인 디자인으로 호보다는 불이 많은 상황이라 어떤 식으로 기아에서 풀어낼지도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바로 다음 달인 칠월에 기아의 첫 순수 전기차 씨브이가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대자동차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있다면 기아는 바로 씨브이인 셈인 것인데요. 아이오닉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현대전기차 플랫폼인 이지엠피가 기반으로 개발되는 차량입니다. 기아는 이번 뉴기아 선언과 동시에 이천이십육 년까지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연간 오십만 대의 판매 목표를 잡은 만큼 첫 단추인 씨브이에 거는 기대감도 남다르기에 기대도 더욱 커지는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가 전기차 시장에서 어떠한 반응을 불러올지가 씨브이의 연착륙을 판가름하기에 두 차종을 비교해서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K 시리즈의 막내와 가장 큰 형님인 케이 쓰리, 케이 나인의 페이스리프트 예정도 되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K 시리즈 중에 케이 파이브를 제외하고는 케이 쓰리, 케이 세븐, 케이 나인은 감소세라는 게 문제이죠. 케이 쓰리의 경우는 예상도에서도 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차량이 케이 파이브이고 케이 쓰리인지 모를 정도로 비슷하게 따르고 있습니다. 케이 파이브 풀체인지의 패밀리 룩을 따를 것으로 보여 케이 파이브 주니어라는 별명도 붙여졌는데요. 뭐 케이 파이브 풀체인지의 디자인과 유사하게 나온다면 어느 정도 인기는 끌겠지만 경쟁 차종인 아반떼를 과연 형님인 케이 파이브처럼 뛰어넘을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현재까지의 케이 쓰리의 일정은 사월 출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도 삼월 말부터는 사전 계약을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슷한 시기로 사월에서 오월쯤 가장 형님인 케이 나인 페이스리프트 소식도 들리고 있죠. 이전 dodo tube 영상에서 한번 케이 나인의 부분 변경에 대해서 다뤄드렸었습니다. 말이 페이스리프트이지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변한다라는 소식도 들리고 있어 기대가 커지는데요. 특히 전면은 케이 에잇의 예상도와 유사한 패밀리 룩으로 갈 것으로 예상되며 리어는 기존의 이미지와 다르게 일직선의 테일 램프 형태가 나올 듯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기아의 신차들은 칠월인 씨브이를 제외하고는 상반기에 거의 대거 몰려있는데요. 아무래도 새로운 로고를 달고 나올 신차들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하반기보다는 상반기에 쏟아내어 소비자들에게 새 로고에 대한 인식을 좀 더 빨리 인지시키기 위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소식은 작년 기아차의 효자 모델인 케이 파이브 풀체인지의 부분 변경 소식도 도도튜브가 단독으로 파악을 하였는데요. 어? 작년에 풀 체인지인데 일 년 만에 부분 변경이 맞나요? 라고 하실 겁니다. 아마도 큰 틀의 페이스리프트이기보다는 새로 변경된 엠블럼을 달기 위한 연식 변경 같은 수준의 부분 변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연식 변경으로 내놓기는 시기가 애매하다 보니 부분 변경이라고 소식이 들린 것 같은데요. K 시리즈의 가장 효자 상품인 만큼 옛 로고를 판매를 계속한다라는 게 기아 측이나 소비자 입장에서도 서로 좋지 않은 것이기에 아마도 올해 상반기 내 모델을 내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소식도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뉴 기아 올해 신차 출시 소식과 일정에 대한 리뷰를 해드렸고요. dodo tube 개인적으로도 올해는 유독 기아차의 신차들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큰 만큼 올해도 작년처럼 누구보다 빠른 신차 소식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knew a moment could feel so right, could slow down time like this. Everything I needed is in your eyes and in your mind.
Maybe it's crazy to fall so soon. Give it all to you. Hey, hey. But I don't care what they say. Please promise me you'll stay. 'Cause I'm not going anywhere. Hold me under the stars, 'cause what's mine could be yours if you want it. Baby, show.